안녕하세요. 전교조 부위원장 손지은입니다. 다가오는 삼월 팔일은 세계 여성의 날인데요. 여성 노동자들이 생존권과 참정권 그리고 평등권을 쟁취하기 위해 싸워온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전교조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성평등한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작년에 개정된 교육기본법이 올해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됨에 따라서 학교장은 성평등 의식을 증진하기 위해 성교육, 성인지교육, 성폭력 예방교육을 모두 포함한 학교 성평등 교육을 체계적으로 실시해야 한다고 합니다. 새학기를 맞아서 성평등 교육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실천하고 계신 모든 선생님들을 열렬하게 응원하면서 전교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해요!